아니 무슨 야 연애라며 슈발. 맹물 떠다 놓고 이거 지겜이. 야 연애라며. 시키도 뭐야 배달의 민족으로 음식이라도 치킨이라도 하나 시켜놓지 뭐 아무것도 없어. 이게 승자에 대한 예우인가? 아 또 창이네. 환장하겠네. 촤! 와 이거 지금 무기 찌르기가 너무 힘들어. 아 창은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겠어. 야 창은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. 형님 그 무기는 말 달리고 있으면 자동적으로 공격 모드 들어가요. 랜스는 움직이면서. 아 개인전이냐 이거? 캬! 이게, 이게 내가 지금 누르고 있는 거야. 마우스를 누르고 있는데. 캬! 캬! 아 존나 못 질러. 뭐, 뭐 이렇게 못 질러. 안 누르고 달려보세요. 안 누르고 달려보라고? 그럼 뭐 찌르는 건 어떻게 찔러? 그냥 자동으로 찌르는 거야? 달리면서 찔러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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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이씨. 허야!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아깝다. 클릭 자체를 아예 안 하셔야 돼요. 아, 그래? 클릭을 안 한다고? 클릭을 안 하면 공격을 어떻게 하냐? 나 마우스에 손 안 댔어, 지금. 오, 그렇구나. 아니, 난 이거, 이것도 뭐 칼처럼 해야 되는 줄 알았지. 하!
야! 돈 걸었지? 백 원 걸었지?
계속 걸어!
<laughs> 따라와봐라. 내 놈의 모가지를 비틀어주마. 따라와라. <laughs> 형 탭 누르고 항복하세요. 왜? 내가 잘하고 있는데. 맞아, 맞아, 맞아. 달려온 애들 역으로 따시려면 마우스 클릭으로 하셔도 돼요. 간다! 아우씨! 영의 데미지를 입혔습니다. 아, 가속도로, 가속도로 데미지를 줘야 되나봐. 둘 다 no deal. Oh yeah! 봤냐? 예! 자, 드디어 또 간다. 백 디나르르. 이러면 천 원을 법니다. 자, 승리는 당신의 것입니다. 출발이니! 기다렸다가, 으아! 예! 지금이니!
이리야!
땅다가당당당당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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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다가당땅땅 땅따가당따가당 따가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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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땅 땅따가당 땅땅땅땅땅 땅따가당 땅땅 땅따가당 땅땅땅땅 땅따가당 땅땅땅땅.
간다! 치라!
야, 해. 빨리빨리 빠져 빠져. 일단 빠졌다가 야, 이거 회전을 하기가 힘드네.
간다! 치라! 치라!
야, 죽였어. 와, 말 죽였어. 말 죽였어.
치라! 야!
지금이니! <laughs> 야, 삼 영. 새끼들이. 야, 일 데미지로 되겠니? 일 데미지로 되겠어? 기다려. 여기 그대로 딱 기다려. 간다!
끼라!
야, 안 죽었어. 어, 이 자식들 봐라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간다!
쏴서!
야, 데미지가 안 들어가. 에헤, 이런. 잠깐만. 촤! 아, 야, 이거, 이거 지우고. 일 인칭으로 해볼게, 일 인칭으로. 촤! 와! 백육십팔 퍼센트. 후아! 히랴, 히랴! 와, 쟤는 싸운다, 싸워, 싸우고 난리가 났어. 킁! 야, 사 데미지로 어떻게 죽이냐? 십 데미지. 십 데미지. <laughs> 십 데미지. 솜방망이인데, 솜방망이? 존나 가속도로 달려서 찍어 눌러야겠다. 히랴, 히랴! 캬! 십구 데미지. 와, 데미지 진짜 약하네. 자, 저 끝에서 달려와서 찍어봐야지. 히랴! 간다! 죽음을 각오하라! 자, 클릭하지 말아야겠다. 씨. 예! 지금이니! 오케이, 이제 한 명 남았어. 아주 미쳐가지고 그냥, 어? 자, 빨리 달려와! 와, 이 새끼. 여기서 가서 방향을 팍 틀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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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촤! 방향을 틀어서 브레이크 잡고, 촤! 야, 왜 안 죽어? 어, 이거 제대로 안 맞았나? 흐아! <laughs> 어, 이 새끼 존나. 각도가 안 나와, 각도가.
어, 야, 말이 데미지 입었어. 와와와와와와와와와. 촤! 어허, 이런. 야, 저 데미지 안 들어가. 어, 예! 이제 제대로 됐네. 어우씨. 야, 이게 그 창고쟁이에 제대로 닿아야 되네. 자, 백 딜하고 칠백 계속합니다. 자, 열여섯 명의 참가자 남았습니다. 이번 경기는 각각 한 명의 투사로 이루어진 세 팀이 진행합니다. 어, 야, 개인전. 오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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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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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야, 미안해. 아, 이 새끼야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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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따라오지 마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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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속도를 줄여서. 아, 이 새끼. 영 데미지, 영 데미지. 촤! 오, 야, 야. 말이 백십 데미지, 미친. 어떡하냐, 이거? 와, 이건 큰데. 야, 이거 어떡하지? 와, 이거, 씨. 이거 어떡하지, 이거? 말에게 영. 와, 씨. 계속 피해, 이것들이. 그렇지! 어, 예. 잡았어, 잡았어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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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왜 떡이야. 개꿀. 개꿀. 넌 뒤졌어. 오우씨. 오케이. 아야! 이리 와, 이 새끼야. 히랴! 야, 에임을 내리기가 어려워. 에임을 어떻게 내리? 이게 달리면 내려지는데, 가까이 가면은 저게 거리가 있어서 그런가? 안 내려지네.
그러니까 이게 되잖아, 이렇게. 아, 아깝다. 으아와와와와와. 어, 내, 나만 데미지 입고 있어. 아우, 씨, 아까워. 으랴! 가라! 야, <laughs> 데미지 나만 입고 있어. 미치겠네. 그렇지! 와, 맞추기 되게 힘들다, 창. 자, 이제 여덟 명 남았어요. 사회전 여덟 명. 한 명이 투신 네 명. 자, 자신에게 백 디나르. 계속 가는 거야. 아, 또야, 또, 씨. 오! 흐아! 그렇지. 일단 말 내리게 하고. 따가닥, 따가닥, 딱, 따가닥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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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닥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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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닥. 튀야! 자, 둘이 싸우게 하면 안 되나, 둘이? 야, 니네 둘이 싸워! 니네 둘이 싸워, 니네 둘이. 오, 야! 일단, 일단 빠져, 일단 빠져. 그렇지. 니네 둘이 싸울 때 나는 뒤에 가서 지금이니! 좋아. 간다! 키야! 와, 포람 숙련도 구십이. 키라! 오케이! 좋아. 유리한 것은 나야. 저, 저놈까지 말해서 내리게 하면은, 요놈까지 말해서 내리게 하면은, 튀야! 좋아. 오케이. 파랑 남았어.
<laughs> 어디 한번 놀아보실까? 예레! 잘하네. 자, 네 명 남았어요. 이제는 어, 두 팀으로 진행됩니다. 크, 잘하네. 다 이긴다. 그래! 어우, 야, 야. 어? 이 자식 봐라. 야, 일 대일 다이다이네. 자, 일단 충전을 해서 스피드를 충전해주고 속도를 일단은 갔다가, 아이, 자식. 거리 좀 벌려줘야 되는데. 자식 봐라, 이거 봐라, 빠라빠람이. 튀야! 흐라! 그렇지. 그렇지. 아우! 요건 안 맞네. 튀야! 호라, 호라! 끼하! 간다! 키레! 헤레! 잘하네. 자, 이렇게 해서 와, 마지막 결승전. 얘들아, 결승전. 자, 우승 갑니다. 백 디나르. 자, 이러면은 정말 많은 돈을 벌겠죠? 자, 출발했니? 그러니까 말이야. 어우, 야, 내가 그렇게 잘할 줄이야. 와라, 이 새끼야. 와라, 이 새끼야. 허래, 허래! 허래, 허래! 허래, 허래! 아, 슈발. 아, 지게미. 예! 튀라! 와와와와와와와와와. 촤! 아, 여기서 바로 들어올렸어야 되는데. 여기서 바로 촤!
지면 꿀잼. 안 돼! 결승전이란 말이야. 결승전이다! 호라, 호라! <laughs> 내 어머님이 죽은 목숨이야. 촤! 예! 호래, 호래! 야, 삼천구백팔십 원 벌었어. 토너먼트로 미치겠다. <laughs> 미치겠다. 야, 천 원 벌고 눈물 흘렸는데 승리 우승했어. 미치겠다. 인생 한방이야. 아, 풀 갑옷 맞춰야겠다. <laughs> 어, 야, 연애 초대도 있어? 야, 명성을 더해 당신 이백 디나르 상금을 받았습니다. 게다가 당신은 영리하게 자신의 돈을 걸어 삼천구백팔십 원의 디나르를 받았습니다. 당신 또한 성에서 열리는 연회까지 초대받았습니다. 아이, 응? 연애가 싹 도세요. 친밀도 상승. 지리네. 야, 연애 참석해야지. 응? 연애 한번 가봐야지.
이번 마, 아, 마상술 대회에서 승리를 한 김마메 대령이야.
안녕하십니까. 우승자 대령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어, 대단하십니다. 하하, 멀려. 자, 아주 이것이 바로 역전의 용사죠. 야, 왕 어딨어? 야, 연애. 아니, 무슨, 야, 연애라며, 슈발. 맹물 떠다 놓고, 이거 지게미. 야, 연애라며. 시키도 뭐야, 배달의 민족으로 음식이라도 치킨이라도 하나 시켜놓지, 뭐 아무것도 없어. 이게 승자에 대한 예우인가? 아, 이런, 아, 로아유, 유하, 아빠, 열여덟 개, 이런 씨발. 별풍선 열여덟 개 고마워요. 야, 이런 거 종종 있음. 야, 이런 거 너무 심하잖아. 아, 코로나 때문에, 아, 요즘 회식 금지요. 아, 그런 거구나. 이런 슈발 코로나. 이거 뭐 왕, 야, 이거 뭐, 차, 씨, 코로나, 야, 이거 너무하네. 집회금지. 아, 이런. 그런 거. 자, 어쨌든 제가 왔습니다. 왕, 왕님. 아, 부인이야. 왕도 없어. 야, 왕이, 야, 우승자를 칭하에 치, 야, 왕, 여, 아니, 왕도 없어! 이 연애가 왜 이래? 이게 무슨가, 이게. 대원이 <laughs> 정말 너무하네. 귀부인 조아나. 조아나, 아, 조씨야, 이분. 어디 조씨입니까?
당신은 왕마메가 맞죠? 우리는 최근 열린 토너먼트에서 당신이 존나게 잘하는 걸 봤어요. 대단히 영광스럽습니다.
아, 예. 어, 연애라고 그러는데 뭐 잠깐만요. 저, 제가 당신에 대해서 더 할 수 있는 영광 가져도 될까요, 부인?
나는 영주의 플레이 자매, 전 연애를 위해 여기 있어요.
근데 왜 이렇게 아무도 없나요?
아, 코로나 때문에.
아, 이런 슈발.
다른 할 말은 없나요?
어, 그게 아니라, 어, 어, 공주님, 최근 토너먼트에서의 나의 성공을 당신에게 바치고 싶, 야, 왜, 왜 바쳐야 돼, 얘한테. 나 결혼한 사람이라서 이거 할 수가 없어요. 이 두 가지 멘트를. 극혐이네요. 작업 멘트. 아, 이거 씨, 게임이라서 어쩔 수 없는데. 이거 그냥 게임인데. 난 누군가의 위치를 아, 찾고 싶어. 국왕 어디 있어, 이 새끼, 국왕.
아, 국왕은요, 존나 바빠요. 어, 프라멘토 여행을 떠났어요. 그는 아마도 토스타를 금방 있을 거예요.
아, 여행을 떠나. 무슨, 야, 나 이거 우승자인데, 이거 뭐, 미스트롯 우상, 미스터트롯 우상이 우승했는데 왕이 없어. 어? 너무하네. 아이씨. 가보겠습니다. 극혐.
잘 가요.
연애 우승했는데, 이 무슨 이게, 니네 적국이야. 씨발, 다 죽인다, 니들. 좀만 기다려. 니들 죽여. 참수야. 아니, 이게 극혐 이런. <laughs> 세상에. 야! 우승, <laughs> 우승했는데 연애가. 아무리 코로나라도 그렇지, 이거 게임에서조차 이래야 돼? 와, 씨, 대우 봐. 와, 대우 보소. 극혐. 자, 일단은 무기나 <laughs> 사러 갑시다. 와, 내 극혐 뭐 이거 없어서 정말. 야, 사천이백 원 벌었어. 그래도 야, 사천이백 원이 어디야? 야, 궁금한 게, 이, 저, 뭐야. 저, 무기 사거나 이러면, 뭐, 아, 무기가 사는 게 아니라 다른 거 뭐, 퀘스트라거나 다른 애들 잡으면은 그 무기가 레어가 붙던지, 뭐 좋은 게 있고 뭐 그러냐? 그런 거 없지? 천 원, 삼십구에 이십팔. 야, 뭐, 내가 든 거나 뭐 이게, 레어는 랜덤으로. 랜덤이야? 어, 아, 엄청 센 애들 경우에 Arming sword, great sword. 그 손에 그 손인데, 어, 그렇게 막 좋지는 않은데 있어요. 굳이 무기를 살 필요는 없겠는데 갑옷이나 사야겠다. 왜냐면 내가 지금 들고 있는 무기들이 그닥 나쁜 게 아니어서 갑옷이나 좀 맞춰서 못 들어주게 해야겠다. 방어구 상인과 거래한다. 방어구 <laughs> 삼만 구천 원, 만 구천 원, <laughs> 사천이백 원. 어, 어, 우승을 했는데, 어, 더 앵벌이를 <laughs> 해야 되는 걸로. 아, 이건 뭐, 음? 네? 칠천오백 원 정도는 대줘야 그래도 뭐, 판금 갑옷 같은데, 자, 요런 거는 들 수, 이런 거 낄 수 있거든? 방어력 십육 방, 이십이 방. 내가 찬 거랑 뭐 큰 차이가 없잖아. 장갑. 장갑은 왜 없냐? 갑옷 허리띠 하나 사실 것 같네요. 야, 여자 드레스 살까? 드레스? 백십일 원. 드레스 못 입냐, 드레스? 드레스라도 입고 이거 뭐 강남 라이트라도 가야겠어. 너무하네. 아, 건들레 파네. 와, 천사백 원, 천백 원, 미친. 와, 이거 그냥 애들 잡아서 먹는 게 낫겠다. 어쩔 수가 없다. 상품상이 빵 세 개. 와, 이건 연애는 무슨, 영주는 지금 응접실에서 연애를 주최하고 있습니다. 아, 아까는, 아, 아까 그거, 아까는 몰래카메라였어. 한번 들어가 보자. 다시 떴어요. 다시 떴어요. 자, 몰래카메라. 몰래. 이런 개새끼들 정말. <laughs> 아니, 이런 무슨, 음?